성찬의 놀라운 신비와 축복. 십팔 장 계명을 따라가는 단순함이 복이다. 온 정성을 다하여 주님의 길을 걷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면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필요한 것을 다 주실 것입니다. 주님, 만일 의심의 깊은 구렁텅이에 빠지고 싶지 않으면 지극히 심오한 이 성찬을 쓸데없이 그리고 호기심으로 행하지 말아야 한다. 내 존엄을 탐색하려는 사람은 나의 영광에 압도되어 꼼짝하지 못할 것이다. 나는 사람이 이해하는 것 이상의 일을 한다. 그러나 만일 네가 배울 준비가 되어 있고 성인들의 건전한 가르침에 따라 성실히 행할 준비가 되어 있으면 진리를 경건하고 겸손하게 탐구하는 것은 허락받을 수 있을 것이다. 질문을 쏟아내는 험한 길을 버리고 내가 준 평탄하고 확실한 계명의 길을 따라가는 단순함이 복된 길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능력 밖에 있는 일을 알려는 욕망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네게 필요한 것은 믿음과 순수한 삶이지 지성의 고상함도 나의 신비에 대한 심오한 통찰력도 아니다. 네가 바로 내 밑에 있는 것도 이해하지 못할 뿐 아니라 파악하지 못하면서 내 위에 있는 것을 대체 어떻게 파악하려고 하느냐. 내게 항복하고 네 이성을 믿음에 예속시켜라. 그리하면 네게 유용하고 필요한 지식의 빛을 얻을 것이다. 어떤 사람은 믿음과 성찬에 관하여 가혹한 시험을 받는 일이 있다. 이것은 그들에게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고 사탄의 짓이다. 번민하지 말고 내 자신의 생각과 논쟁을 벌이지도 말며 사탄이 던지는 의문의 대답도 하지 말라. 내가 말한 것을 믿고 성인들과 사도들을 믿으라. 그리하면 악한 원수가 네게서 달아날 것이다. 이러한 일들을 인내하는 것이 내 종에게 이로울 때가 많다. 이는 사탄은 이미 확실히 자기 손 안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죄인들을 시험하지는 않지만 충성스럽고 경건한 신자들을 여러 방법으로 유혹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단순하고 의심할 바 없는 믿음으로 계속 밀고 나갈 것이며 기도할 때와 같은 존엄성을 가지고 성찬에 임해야 한다.
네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이든지 전능한 나에게 맡겨라. 나는 너를 실망시키지 않지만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신뢰하는 사람은 자신으로 인하여 실망할 것이다. 나는 순수한 사람과 동행하고 겸손한 사람에게 나타나며 단순한 사람과 마음이 순결한 자에게는 깨달음을 준다. 하지만 캐묻기 좋아하고 교만한 사람에게는 은혜를 숨긴다. 인간의 이성은 약하고 쉽게 속임을 당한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속일 수 없다. 자연을 탐구하고 추리하는 일까지도 모두 믿음 속에서 행해야 한다. 믿음을 앞서가거나 믿음과 결별해서는 안 된다. 거룩한 성찬식에서 믿음과 사랑은 지극히 빼어난 모든 것을 초월하여 보이지 않는 방법으로 역사하기 때문이다. 이처럼 영원하시고 무한하시며 무한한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에서 인간의 탐구를 초월하는 위대한 일을 행하시니 그분이 하시는 신비로운 일은 사람이 알지 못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간의 이성으로 쉽게 파악할 수 있다면 그 일을 일컬어 신비하다느니 또는 인간의 표현을 초월하는 것이라느니 할 수 없을 것입니다.